안녕하세요. 정말 오랜만이죠. 제가 오늘 좋은 소식이 있어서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왔어요. 제가 캘거리에 온 지도 어느덧 6개월이 다 돼가고 일을 시작한 지도 이제 한 4개월, 5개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일은 지금 맥도날드에서랑 다른 곳에서 두 곳에서 하고 있어요. 그 중에 한 곳은 맥도날드에서 이달의 employee로 선정되어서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왔어요. 중순에 이걸 받게 되었어요. 원래 영상 찍었는데 안 찍히고 있어가지고 다시 찍느라 열일했어요. 우선 상장 같은 거 종이 Employee of the Month 해서 열심히 일해줘서 뭐 매니저가 주는 상이에요. 이렇게 종이 한 장이 들어있고요. 그리고 배지. 이거 한국 맥도날드에서도 맥도날드 알바생들이 감자튀김 뭐 이런 거 저런 거 머리 모자에 배지 달고 있잖아요. 그런 배지예요. Employee of the Month 너무 귀엽죠? 나중에 꼭 달고 일해야겠어요. 그리고 이건 name tag. Employee of the Month May 29 해서 여기에다 이름을 붙이면 되는 거예요. Name tag도 간지나게. 그 다음에 부상으로 주어지는 시네플렉스 영화 관람표예요. CGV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하나가 들어있네요. 저 조금 당황스러운데 뭐 한국에서 최소 두 개는 주지 않나요? 그래서 하나 영화 입장권, 기한은 2021년 6월 30일까지. 그리고 하나는 팝콘 이용권, small 팝콘이네요. 심지어 small 팝콘. 그래서 얘는 7월 31일까지. 두 개 줄 줄 알았는데 혼자 가서 봐야겠어요. 곧 라이언 킹이 오픈하는데 그때 가서 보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면 이런 것도 주나 봅니다. 앞으로는 조금 더 자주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할게요.